이패스코리아 이패스손사에서 보험계약법을 담당하고 있는 김석주 강사라고 합니다. 보험계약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유튜브에 보면 이제 전에 제가 강의한 것 중에 생기초 입문 특강이라고 있습니다. 작년에 했던 거거든요. 그게 한 시간 정도 분량인데 혹시 이제 적어놓고 혹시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시면 보험계약법을 한 시간에 압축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 한 보험별로 단위별로 해서 뭐 하나 테마 정도 해서 했던 게 있으니까 한번 그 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우리 일 차 과목이 손사 이론이 있고, 그다음 보험계약법이 있고 보험업법이 있는데, 일 차 시험은 그야말로 여러분 알다시피 공인중개사는 오지선다잖아요. 어, 저희는 사지선다입니다. 그래서 일 차를 합격했다고 해서 뭐 여러분의 자격증을 주거나 무슨 반쪽짜리 자격증 주는 게 아니고, 이 차 시험 볼 수 있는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 보는 시험이거든요. 뭐 잘 알다시피 아까 우리 차대님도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, 육 점 이상에다가 사십 점 밑에 가락이 없어야 돼요. 사십 점까지는 가락이 아니에요. 삼십구 점 구구부터 가락입니다. 그래서 육 점이 넘었다고 가락이 넘어가면 안 되는데, 근데 시험이 왜 어렵다고 말씀을 드리냐면, 사십칠 회 시험이 한, 한 문제당 사십 문제씩 나오면 지금 대략 한 사, 사, 사십육, 칠, 사, 이십팔 하면 천팔백팔십 문제 정도가 나왔는데, 판례 공부를 하지 않으면 그 작은 시간에 주어진 시간 안에 문제 풀려면 문제 한 문제가 지문 안쪽 왼쪽 전부를 찾아 놓으시면 돼요. 공부한 사람은 대략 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보고 빨리빨리 집어낼 수 있는데, 그러자 공부하지 않으신 분 같으면 이제 판례 그 내용을 쫙 봐야 돼. 근데 본다고 해서 또 맞는다는 보장도 없죠. 그래서 굉장히 판례가 중요하다. 그래서 작년도는 실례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좀 줄긴 했습니다. 그래서 출제가 바뀐 거 아닌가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인데, 그전에는 한 칠십 퍼센트까지 판례가 굉장히 시험에서 많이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또 하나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계약법이 발목 잡는 시험이 될 수 있다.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는 부분 때문에 말씀드렸던 부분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앞에 적혀 있는 게 뭡니까? 저희 이제 보험계약법이라는 게 사실 보험계약법이라는 법은 없어요. 상법이 상법. 상법인데 왜 이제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냐면, 뭐 너무 겁, 겁주는 것 같긴 한데, 여러분들이 이제 법대를 나오셨다거나 아니면 보험회사를 다니셨던, 다니신 분 같으면 설사 보상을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뭐 하다못해 인사부에 근무했다, 보험회사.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 그런 얘기를 자꾸 듣잖아요, 용어를. 듣다, 듣다 보니까 빨리 이해할 수가 있는데, 법대를 나오지도 않았고, 또 법학과의 비슷한 과, 뭐 행정학과나 정치학과나 이런 데를 다니신 분도 아니고, 또 보험회사가 아닌 전혀 다른 업종에 계신 분 같으면 처음에 이제 공부하려고 딱 보면 분명히 한글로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용어인지 잘 이해가 잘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 법대를 가게 되면 여러분들 원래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과정 중에 사 학년에 이제 마무리 짓는 과정이고 일 학년 일 학기 때 듣는 게 용어풀이입니다. 법학개론. 지금 우리가 계약법 처음에 들어가면 일 장에 용어풀이가 나오거든요. 한 두 시간 정도 할 거예요. 뭐 그거밖에 못해요. 우리는 할 수가 없어. 근데 보통은 한 학기 동안 공부하는 게 이제 용어에 대해서 공부해요. 그다음에 이 학기 때 가면 민총을 공부합니다. 민법 총칙 공부합니다. 이 학년 일 학기 때 물권법이라고 민법의 각칙이죠. 물권법, 그 다음에 채권법. 그 다음에 삼 학년 일 학기 가면 상법을 공부하는데 상법이 일 편부터 육 편까지 있어요. 근데 삼 학년 이 학기 때 공부하는 게 보험계약법 사 편이고 심지어 삼 학년 일 학기 때 보험계약법을 공부하지 않아요. 이때는 일 편부터 삼 편까지 공부해. 그 다음에 삼 학년 이 학기 때 가서 사, 오, 육 편을 공부하게 되는데 이때 공부하는 사 편이 보험편이라고 그래서 이게 그야말로 보험계약법입니다. 그래서 법대를 가도 삼 학년 이 학기 때 공부할 거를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바로 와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책을 사서 공부하고 사지선다니까 혼자 공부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막힌다. 그래서 보통 계약법 처음 시작할 때 용어 때문에 포기하는 분들을 과, 과거에 많이 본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건 시험이 나오는 거 아니고요. 일 편부터 이 편, 삼 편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총칙, 상행위, 회사편. 이게 법정이 제일 많아요. 총 조문이 구백삼십오 개 조문인데 저희가 공부하는 상법 사 편 보험편인 보험계약법은 백이 개 조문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전체 구백삼십오 개 중에서 백이 개만 하면 돼요. 그, 그야말로. 그 다음에 나머지 뭐 오 편, 육 편은 해상, 항공 운송이기 때문에 그건 우리 공부할 분야가 아니고 요 사 편 보험편만 공부하면 된다. 간단하게 말씀을 한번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한 사 편 보험편을 보게 되면 요렇게 이제 나눠줄 수 있는데 또 하나 이제 빠뜨린 게 여러분들 이, 이 보험계약법을 열심히 하시게 되면 여러분의 도움 주는 과목들이 유사 과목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손해사정 이론에 보면 보험계약법 문제가 한 다섯 문제 정도는 유사한 문제가 나와요. 손해사정 이론은 그야말로 이론이기 때문에. 또 하나 여러분들 그 이 차 공부 중에서 제삼보험이라고 있어요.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이 제삼보험. 제삼보험이 보면 뭐 약관, 실손, 장애 뭐 이렇게 나눠지는데 제삼보험의 표준약관의 근거가 되는 게 보험계약법이에요. 이게 기초가 되는 법입니다.
보험계약법보다 동일하게 하거나 유리하게 하면 유효한 약관이 되지만, 만약에 상법보다 좀 어렵게 나왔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백 원 줘야 된다. 약관에 백 원 주라 그런 건 없지만, 예를 들어서 백 원 주라고 보험계약법이 돼 있는데 약관에 백 원이라든지 백이십 원 주라 그러면 많이 주는 거니까 그거는 유효하지만, 팔십 원 주라고 그렇게 약 더 고객한테 불리하게 약관을 만들었다라고 하면 그건 무효됩니다. 그 약관만. 그런 식으로 보험계약법 공부하게 되면은 제삼 보험 공부할 때, 약관 공부할 때도 여러 가지 도움이 된다. 또 나중에 이 시험 합격한 다음에 이제 나이 들어서 손해평가사라고 있어요. 손해평가사 공부할 때 거기에도 일 차 과목에, 거기는 이제 보험 종목이 아니다 보니까 그야말로 보험계약법이 아니라 상법 사 편 보험편이라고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그때 공부할 때도 도움이 된다. 여러 가지 좀 기초가 되는 학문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보험계약법 크게 이제 아까 말한 백이 개 조문인데 간단하게 나눠보면 요거밖에 없어요. 통칙. 아까 저 일 편은 총칙이라고 그랬죠. 상법 전체는 총칙. 여기는 상법 사 편에 대한 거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보면 통칙 있고 손해보험, 인보험 이렇게 나뉘어 있고, 각 보험별로 통칙, 각칙, 통칙, 각칙 이렇게 돼 있어요. 상법 제일 장 통칙이 육백삼십팔 조부터 육백육십사 조까지 이십칠 개 조문이, 이십칠 개 조문. 여기에서 시험이 몇, 몇 프로 나오냐면 사십 퍼센트 나옵니다. 그럼 사십 문제 중에서 대략 한 열여섯 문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손해보험 통칙이 육백육십오 조부터 육백팔십이 개까지, 이 조까지 열여덟 개 조문인데 여기서 시험이 한 십오 퍼센트 나옵니다. 근데 통칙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통칙 이론이에요. 각칙은 개별 보험 종목이야. 뭐 예를 들어 자동차 보험. 자동차 보험 여러분 대충 알잖아요. 앞에 사고 나고 이런 거 많이 보셨잖아. 그죠? 이해가 좀 빠르겠죠. 근데 통칙은 이론이다 보니까 재미가 별로 없어요. 좀 어렵기도 하고, 여기에서 보통 이십 퍼센트 나옵니다. 인보험도 마찬가지 통칙 각칙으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칠백칠십, 칠백이십칠 조부터 칠백이십구 조까지 세 개 조문. 여기서 십 퍼센트. 그 다음에 칠백삼십 조부터 칠백삼십구 조까지 열 개 조문인데 여기서 십오 퍼센트 나옵니다. 우리 수학 공부하게 되면 제일 먼저 뭐부터 공부합니까? 일 플러스 일은 이, 뭐 이런 쉬운 것부터 시작해서 쭉 올라가서 나중에 뭐 탄젠트, 코사인, 뭐 복소수, 벡터 뭐 이렇게 쭉 어렵게 나오잖아요. 그죠?
모든 학문이 대부분 그래요. 처음에는 산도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평지였다가 고바위로 올라가잖아요. 근데 계약법은 아까 <laughs> 말씀드렸지만 제일 먼저 통칙이 나와, 이론이. 우리 공부하는 것 중에 이게 한 반 이상 공부해요. 기본 이론 공부할 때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여기서 진도 다 뺍니다. 왜 그러냐? 이론이기 때문에. 이론을 알아야 되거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론을 먼저 하니까 좀 어렵죠. 처음에 어렵고 그 다음에 갈수록 쉬워져. 시험 문제도 보면 통칙부터 나오거든요. 처음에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가 어려워. 뒤로 가면 쉬워져요. 여기는 이제 각칙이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일반 좀 다른 학문하고 좀 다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, 뭐 어찌됐든 육십 점 이상은 맞기, 맞으면 되니까 나는 머리가 좋아서 그냥 통칙만 하겠다. 통칙만 하면 어떻게 돼요? 사십 점, 이십 점. 이것만 하면 몇 프로입니까? 아, 아니다. 이게 이십 점이에요. 십오 퍼센트. 육십오 점이죠. 내가 다 맞을 수만 있으면 다른 거 공부 안 하거나 통칙, 통칙만 다 하겠다. 통칙, 손보 통칙, 인보 통칙만 하겠다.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. 왜냐면 우리가 육 점 맞으면 되니까 백 점 맞는 과목 아니니까. 그 다음에 각칙으로 들어가면 각각 한 여섯 과목, 여섯 개 종목. 화재, 운송, 해상, 책임. 책임보험 안에 재보험 들어가 있어요. 자동차 보험, 운송, 저, 저, 보증보험 여섯 개 항목이 있는데, 이 중에서 시험을 제일 많이 나온 걸 순서대로 보면 해상보험이 제일 많이 나와. 그 다음 책임보험이 두 번째, 그 다음에 자동차, 화재, 보증보험, 운송보험. 운송보험은 한 이 년에 삼 년에 하나씩 나와요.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지금은 처음에는 다 열심히 해야 되겠지만 시간이 없어. 내가 동차 합격하려고 나는 이 차 공부에 좀 중점을 하다 보니까 일 차에만 시간 매진을 못했어. 시험이 임박해. 그럼 운송보험 같은 경우는 그냥 포기해도 되지. 이 년, 삼 년에 하나씩 나오니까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되는데, 이제 재보험 같은 경우는 꼭 한 문제 나와요. 책임보험에 들어가면서. 그 다음에 인보험 가게 되면 인보험은 크게 상품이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. 생명보험, 상해보험, 질병보험. 단체보험은 생명보험 안에 들어가 있고, 이거는 그야말로 요 순서대로 나와요. 생명보험이 제일 많이 나오고, 상해, 질병. 질병도 한 이, 삼 년에 하나씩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것도 나중에 진짜 시간, 시간 없다. 이제 포기하면 돼, 그냥. 어차피 두, 이, 이 년 내지 삼 년에 한 번 나오는 거니까. 네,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강의 커리큘럼 잠깐 소개 좀 해드리겠습니다.
벌써 이제 책은 이미 다 나왔고요. 올해는 조금 달라, 다르게 기본 책자 안에 보험계약법 판례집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기본 이론 시간이 십일 차시로 좀 늘어났어요. 그러니까 보통 구 차시까지는 한 차시마다 세 시간씩 하게 되는데 하루에 오시게 되면 구 차시까지 기본 이론을 합니다. 기본 이론 학습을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오 차까지가 통칙 갖고예요. 통칙 갖고. 좀 재미없어요. 근데 이제 사례를 많이 제가 들려드릴 거야. 제가 어쨌든 간에 업계 경력이 삼십 년이니까 여러분들한테 사례를, 사례 가지고 이 얘기를 하지 않으면 그냥 이론만 얘기하고 재미 하나도 없어. 무슨 말인지 이해도 잘 안 돼. 그래서 주로 이제 사례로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구 차까지 한 다음에 이 차까지는 뒤에 있는 부록으로 되어 있는 판례집에 대한 내용 가지고 할 겁니다. 그럼 보통 십사 년도부터 작년까지 한 십일 개 년 판례를 대략 한 이백 개 정도 나올 수 있는 판례들, 대법원 판례죠. 그렇게 해서 판례 공부합니다. 거기 보면 이제 어떤 쟁점이라든지 시사점이라든지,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문제풀이가 이제 그 다음에 진행이 되고, 그 다음에 신판례 마스터는 이제 올해 판례, 제일 최신 판례에는 시험이 꼭 나올 가능성이 높잖아요. 그럼 내년도 같으면 시험이 보통 한 사월 달에 본다 그러면 올해 중반부터 이렇게 판례집 만들 때 안 들어간 판례들, 내년도 삼월까지는 뭐가 나올지 저도 모르죠. 그 판례들만 따로 뽑아서 그 판례하고 나머지는 기존의 판례를 압축해가지고 핵심 키워드만 해서 이제 하는 그런 과정을 진행할 겁니다. 다른 건 몰라도 판례는 꼭 들으셔야 됩니다, 여러분. 그 다음에 마지막이 이제 파이널 리뷰라고 해서 그동안 했던 이 수업 아홉 시간에 대한 거를 여섯 시간 압축해서 하는 게 있어요. 가끔 여러분 유튜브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홍보 화면으로 해서 파이널 리뷰 그 화면들이 있을 겁니다. 그거 한, 뭐 한 시간이 있는지 세 시간까지는 없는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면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. 키워드만 합니다, 그때는. 물론 그것만 해도 된다는 보장이 있는지 모르겠어. 근데 이제 공부하신 분들은 금방 이해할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실전 모의고사를 삼 차에 걸쳐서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판례가 제일 중요하다. 그리고 결국은 공부는 여러분이 하는 거예요. 강사는 그냥 소개만 하는 것이고 앞에 리딩 해주는 것 뿐이고 결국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예습까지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복습만이라도 꼭 해주셨으면 좋겠다. 시험, 시험, 수업 끝나고 나면 어, 간단하게 이제 요약해서 아마 드릴 수 있을 거예요. 요약해서 그 한 시간, 세 시간 강의한 거를 한 몇 장짜리를 만들어서 드릴 수 있는데, 그거 보시면서 이제 자기가 들었던 세 시간짜리 강의를 여러분 나름대로 십 분 정도로 정리하는 그런 어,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졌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아까도 늘 말씀드렸지만 계약법 시험 문제 거의 반 이상은 판례에서 나온다. 그러니까 판례 공부를 어, 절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라. 이 말씀 드리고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